오빠, 이것 좀 봐. 여기 작은 새가 있어.
조화의 비둘기 새끼인가 봐. 근데 이 주변엔 서식지가 없는데 왜 혼자 여기 있는 거지? 부모 새한테 버림받았나?
움직일 힘이 하나도 없나 봐. 우리 쿠션으로 둥지를 만들어줄까?
여긴 너무 위험해. 우선 데리고 가서 네 방 창가에 있는 나무 선반에 두자.
좋아, 노랫소리가 정말 아름답겠지? 근데 어디서 지내게 해야 할까?
가주님께 새장을 만들어달라고 부탁해볼게.
새장? 그럼 자유롭게 날 수 없잖아.
어디 보자. 대체 무슨 일이길래 신주님의 가장 뛰어난 해석자들이 식후 디저트를 먹는 것도 잊었을까? 오, 가여운 새로구나. 상태가 안 좋아 보여. 이 새를 구하고 싶니?
네, 하지만 가둬두면 안 돼요.
어째서지?
아직 어려서 깃털도 다 안 났고 노래도 못하지만 새장에 갇혀 살기 위해 알을 깨고 나온 게 아니잖아요. 새는 태어날 때부터 하늘에 속하니까요.
<laughs> 낭만적인 생각이구나. 그럼 우리 꼬마 박사님도 동생 의견에 동의하니?
동생 말이 맞긴 하지만 바깥에 풀어두면 며칠 안 돼서 죽고 말 거예요.
<laughs> 꼬마 박사님은 아직 혼란스러운 모양이구나. 자, 그럼 너희에게 이야기 하나를 들려주마. 너희도 알다시피 조화의 비둘기는 대기권 너머로 날아갈 수 있는 새란다. 높은 곳을 날 때면 마찰로 인한 열기로 깃털이 화려하게 빛나는데 그 모습이 꼭 유성과도 같지. 그런 아름다운 광경을 늘 봐온 우린 그게 타고난 능력이라고 여기지만 유성 같은 빛은 그들이 수백 엠버기원 동안 자연과 싸운 결과물이야. 그들의 조상은 너무나도 연약해서 지상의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없었어. 피식자의 운명에서 벗어나기 위해 그들은 하늘을 바라보며 날갯짓을 시작했지. 그렇게 수천 수만 대에 걸친 시도 끝에 무리 중 한 마리가 정확한 날갯짓을 터득했단다. 그 새는 힘차게 날아올라 대지와 작별했지.
그러니까 새는 원래 날지 못했지만 자신의 의지로 날 수 있게 된 건가요?
하하, 이상주의적인 해석이구나. 선데이, 넌 어떻게 생각하니?
전... 사람들이 나는 게 새의 천성이라고 생각하는 건 떨어져 죽은 새를 본 적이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흥미로운 생각이네. 그럼 이제 이 작은 새를 어떻게 해야 할지 알겠지?
저는 새가 혼자 힘으로 살아갈 수 있을 때까진 새장에 둘 거예요. 왜냐하면 새가 꼭 살았으면 좋겠으니까요.
좋아. 둘 다 저마다의 답을 찾은 모양이구나. 너희의 소원은 더할 나위 없이 아름다워. 각자의 방식으로 이루어지길 진심으로 바란다.
우리가 잘 돌봐줄 수 있을 거야. 그렇지, 오빠?
<laughs> 응. 그런데 고퍼우드 씨, 어, 아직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어요.
말해보거라.
이 조화의 비둘기가 끝내 나는 법을 배우지 못한다면 그땐 어쩌죠? 그러니까 만약 이 세상에 평생 날지 못하는 새끼 새들이 있다면 그들을 하늘로 돌려보내고 나서 땅에 떨어져 죽는 모습을 지켜봐야 하나요?
그럴듯한 잠꼬대군. 이제 그만 일어나. 왜? 서 있기가 힘든가? 부축이라도 해줘?
내가 살아있다고.
그렇게 좋은가?
로빈은 어디 있지? 당장 말해.
역시 여동생을 가장 먼저 찾을 줄 알았어. 네 동생도 이곳에 있으니 걱정 마. 아주 안전하니까. 지금쯤이면 아직 주민들을 만나고 있겠지. 내가 너라면 그럴 시간에 자기 걱정부터 할 거야. <laughs> 조금 전에 널 찌른 사람이 앞에 서 있는 상황에선 말이지.
정말 날 죽일 생각이라면 괜한 소리 말고 네 목적이나 밝히시지. 시계공의 졸개 녀석.
눈치챘나? 꿈의 주인과 사대 가문에 맞설 수 있는 이유가 있었군. 역시 내 선택이 옳았어.
선택?
넌 내가 뭘 하려는 건지 알고 내 허구도 간파했어. 시간이 얼마 없으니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지. 너와 협력하고 싶어.
무슨 근거로 나와 협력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지?
<laughs> 그야 그 로빈도 이쪽 편에 서기로 했으니까. 거기에 배신자에 관한 단서와 페나코니의 밝은 미래까지 더하면 충분히 구미가 당길 텐데.
거짓으로 가득 찬 사람이 내뱉는 말을 믿을 수 있을 리가.
괜찮아. 날 믿을 필요는 없어. 네가 믿어야 할 건 네 마음속 공이야.
우선 로빈부터 만나게 해줘.
좋아. 네가 바라던 대로 그녀가 왔어.
이건 또 무슨 수작이지?
<laughs> 장난이었어. 이자가 우릴 로빈에게 데려다 줄 거야. 그렇지?
물론이죠. 그리고 저와 은하열차도요. 당신의 설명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아주 많아요.
<laughs> 잘 됐네. 그럼 따라오라고 존귀한 참나무 가문의 가주여. 이제 모든 배우가 다 모였군.
전에 말했던 기념비가 바로 이겁니다. 비석에 새겨진 이름이 왠지 낯익지 않습니까?
라자리나와 티어나니라.
페나코니가 변방 감옥이라고 불리던 때만 해도 개척이 이곳과 별들을 이어줬습니다. 그들은 아스다나를 구한 영웅이었죠. 그 이름은 이런 작은 돌이 아니라 거대한 비석에 새겨졌어야 합니다. 하지만 축제의 별에는 좋은 꿈만 남았고 무거운 역사는 그 감옥과 함께 자취를 감췄죠.
이름이 비석에 새겨져 있다는 건...
미카 씨 말에 따르면 그들은 이미 오래전 세상을 떠났다고 해요.
라자리나는 독립전쟁 중에 희생됐습니다. 기억 물질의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 홀로 왕복기를 끌고 은하계 중심으로 들어간 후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죠. 티어나는 총을 잘 다루는 카우보이였습니다. 강인하고 듬직했던 그는 사람들을 이끌고 잔혹한 전쟁을 견뎌냈지만 평화가 찾아온 날까지 버티지 못했어요. 종전 후 십 년간 페나코니는 내우외환에 시달렸습니다. 아스다나를 위해 다시 개척의 길을 걷게 된 티어나는 불나방 가문을 이끌고 은하계 밖을 탐사로 떠났다가 곤충대의 포위를 받아 전멸했죠.
마음속으로 예상은 했지만 선배들의 이야기를 들으니 마음이 아프네요.
평생 미지를 향해 나아갔다니 개척이란 이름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사셨네요. 그런데 이 이름 없는 기념비는 뭔가요?
꿈이 흐르는 암초가 탄생했을 때 그 주인은 아직 세상을 떠나지 않은 상태였어. 하지만 그 사람은 언젠가 이런 날이 올 거라며 자신을 위해 이름 없는 비석을 세웠지.
은하열차 친구들, 또 만났군 그래.
로빈.
그 남매에게 둘만의 시간을 주기로 약속했으니 우선 우리 이야기부터 하자고. 다들 어때?
무방하네. 그나저나 가족의 결정권자, 은하열차, 스텔라론 헌터를 어렵게 한자리에 모이게 했으니 그만큼 중요한 할 말이 있는 거겠지.
오, 너희들도 눈치챘나?
얼굴에 배후의 흑막이라고 떡하니 쓰여있는 거랴.
하하하하, 웰트 씨 말대로 이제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할 때가 됐군. 그 남매는 모든 걸 알았으니 이제 어떤 결정을 해야 할지 잘 알 거야. 너희들은 늦게 도착했으니 당연히 그 궁금증을 풀어줘야겠지. 시작하기에 앞서 다시 내 소개를 하지. 난 꿈이 흐르는 암초의 건설자, 시계공의 조수이자 그 초대장을 보낸 허구 역사학자 갤러거다.
허구 역사학자? 그럼 지금까지 했던 얘기는 전부 지어낸 거라고요?
장담하지. 너희에게 한 이야기는 전부, 아니 대부분 사실이야. 가족이 나를 다시 받아줬다는 대목만 빼고.
미카 씨에게 가족, 시계공, 미하일의 행적에 관한 내용을 확인한 결과 모두 사실이었어요.
이해해줘서 고마워. 이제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수 있겠네. 내가 힘들게 유산쟁탈전을 계획하고 여러 파벌의 초대장을 보내 페나코니를 불안에 빠뜨린 이유가 다들 궁금하겠지. 사실 답은 간단해. 모든 것의 근원은 바로 너희에게도 익숙한 스텔라론이야.
스텔라론? 페나코니는 사방이 뚫려있는 성간 허브야. 아무런 오염된 흔적도 없어 보이는데 스텔라론과 관련이 있다고?
정확한 판단이야. 그렇다면 그게 뭘 의미하는지 한번 맞춰봐. 하하하, 이상적인 바람이라고 생각해두지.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났다면 초대장을 보내지도 않았을 거야. 좋은 꿈은 아무 까닭 없이 생겨난 게 아니야. 기억의 영역을 바다에 비유한다면 꿈의 땅을 세우는 건 거친 바다의 흙을 메워 육지를 만드는 일이나 마찬가지지. 그 정도 규모의 일을 실현하기 위해선 기억이나 신비의 사도의 도움이 없다면 방법은 단 하나, 스텔라론이지.
게다가 이건 소원만 빈다고 실현될 일이 아니야. 많은 지식과 시간, 인력이 뒷받침돼야 이렇게 치밀하게 이뤄낼 수 있어. 이렇게까지 말했으니 너희도 알아들었겠지. 현재 축제의 별은 아스다나의 스텔라론 재앙이야.
축제의 별이 스텔라론 재앙이라고요?
이 이야기를 하려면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해. 시계공 일행은 변방 감옥을 해방한 후 어떻게 무에서부터 페나코니를 세워야 할지 몰랐어. 게다가 안팎으론 소란이 계속 이어졌지. 그때 누군가 스텔라론이라는 방법을 떠올린 거야. 그건 전쟁 때 아스타나에 떨어진 스텔라론이었어. 당시 무명객의 호소로 사람들은 그 힘을 빌리겠다는 생각을 접은 상태였지. 하지만 흑심을 품은 자들은 여전히 존재했어. 티어난의 희생이 큰 전환점이 됐지. 두 무명객이 차례로 세상을 떠나면서 시계공은 어쩔 수 없이 계간의 최전선으로 향해야 했어. 그리고 그 여정은 시계공의 상대에게 기회가 됐지. 몽트로 은하계의 가족 대표가 시계공의 부름을 듣고 달려왔을 때 스텔라론은 이미 활성화된 채 원초의 공감과 꿈세계로 퍼진 상태였지.
가족이 마침 스텔라론 봉인에 관한 지식을 갖고 있었던 거네요.
그뿐이 아니야. 남들보다 스텔라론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있던 그들은 재빨리 미하이를 도와 내란을 평정했고 화합의 이름으로 페나코니 건설에 합류했지. 그게 꿈을 쫓는 시대라고 불린 새 기원이야. 아무것도 모르는 시계공이 전 우주에 초대장을 보내면서 꿈의 땅이라는 열풍을 불러일으킨 거지.
그럼 그들은 어쩌다 원수지간이 된 거예요?
흙으로 바다를 메웠다는 비유 기억하나? 사실 스텔라론은 다른 형태로 꿈속에 존재했을 뿐 봉인된 적이 없었어. 생각해봐. 이렇게 거대한 좋은 꿈을 세우고 유지하는 대가가 뭐겠어? 바로 목숨이야. 화려한 좋은 꿈은 정신적 죽음 위에 세워지고 꿈 세계에 흐르는 쾌락이라는 독주는 사람들을 타락시켜 결국 그들의 마음은 모두 하나의 종착지로 흘러가 좋은 꿈의 태반이 되지. 막막함, 권태감, 나약함. 인간 본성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약점들은 가족에 의해 확대되고 양분이 되어 페나코니를 또 다른 감옥으로 변모시켰어. 전보다 훨씬 더 견고하게 말이야. 우린 그 사실을 너무 늦게 발견했어. 가족은 이미 모든 걸 장악하고 있었고 반대자는 억압받거나 추방됐지.
막다른 길에 몰린 난 신비의 힘을 빌려 이 혼란한 기억의 영역에 숨어들었고 수년에 걸쳐 꿈속에서 사용할 밈을 허구로 만들어낼 수밖에 없었어. 깊은 잠, 그게 바로 녀석의 진짜 이름이야. 평범한 사람은 꿈세계에서 다시 깊게 잠들 수 없는 덕분에 우린 그 틈을 노릴 수 있었지.
그게 불가능한 일의 진정한 의미였군요. 그러니까 갤러거 씨는 스텔라론의 위기를 해결할 파벌을 찾고 그들이 페나코니로 와서 진실을 밝히길 바라는 마음에 시계공의 이름으로 초대장을 보내신 건가요?
그뿐만이 아니야. 난 각 파벌이 유산을 두고 끝없이 싸우는 모습을 보고 싶었어. 거기에 시계공이 종적을 감춘 지 십여 년 만에 처음으로 목소리를 냈으니 가족의 배신자도 모습을 드러낼 테고.
그러니까 유산은 진짜 구실일 뿐이었네요.
하하하하. 스텔라론을 유산으로 여기겠다면 나도 말리진 않을게.
그럼 그 스텔라론은 지금 어딨죠?
그건 그 날개머리 녀석에게 물어봐야지. 스텔라론은 늘 가족의 통제 아래에 있었고 녀석은 참나무 가문의 대표이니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거야. 대화는 충분히 했겠지? 이제 그 스텔라론이 어디 있는지 알려주겠나?
스텔라론은 페나코니 극장 그 자체야.
역시 그랬구나. 가족의 화신이자 좋은 꿈에 최초로 나타난 건물이 페나코니를 이렇게 만든 원흉이라니.
그리고 스텔라론으로 이 모든 걸 이룬 사람은 현재 꿈의 주인인 고퍼우드 씨겠지.
오, 벌써 용의자가 확정됐다니 예상보다 순조롭군. 아니면 미리 조사를 한 건가?
그래, 맞아. 동생을 죽인 범인을 추적할 때 당신 다음으로 의심한 게 그 사람이었지.
날 먼저 추궁한 게 올바른 선택이었던 것 같군.
다른 선택지가 없었어. 꿈의 주인은 늘 홀연히 나타났다 사라지니까 가주들조차 만나기가 힘들 정도지. 게다가 고퍼우드 씨는 우리 남매의 은인이야. 솔직히 이런 결말을 보고 싶진 않았어.
그게 무슨 뜻이죠?
사실 저와 오빠는 만 개의 암의 피해자예요. 저흰 어릴 때부터 고아였고 구조하러 왔던 가족이 저희를 거뒀죠. 고퍼우드 씨는 저희에게 자질이 있다고 판단해 저와 오빠를 페나코니로 데려오셨어요.
하지만 고퍼우드 씨가 화합의 정반대로 나아가는 걸 방관할 수는 없어요. 제 노래로 죄악을 찬미할 수도 없고요. 가족의 배신자가 누구든 그 사람이 제게 어떤 명령을 내리든 무대에 올라 노래하지 않겠어요. 절대로 조화의 축제가 화합의 파멸 의식이 되게 내버려두지 않을 거예요. 저희 이상 속의 낙원을 위해서라도요.
음, 우리 이상 속의 낙원을 위해서. 참나무 가문의 가주로서 페나코니의 밝은 미래를 위해서라면 뭐든 할 겁니다. 지금 바로 로빈과 함께 좋은 꿈으로 가서 꿈의 주인을 찾아 추궁하겠습니다. 가족이 정말 화합에서 벗어났다면 모두와 같은 편에 서서 조화의 축제를 중단하고 직접 고퍼우드 씨가 남긴 죗값을 갚겠습니다.
너희가 맞서야 할 적 또는 적들은 이 늙은 개와 달리 만만치 않겠지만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으니 힘을 합치면 성공할 기회가 있을지도 모르지.
선배 무명객의 발자취를 따라 이곳에 왔으니 그 흔적을 쫓지 않을 이유가 없지.
열차팀은 이런 일을 방관하지 않을 겁니다. 썬데이 씨, 로빈 씨, 제가 은하 열차를 대표해 두 분과 동행하죠. 제삼자가 있다면 협상이 한결 더 순조로울 테고 위험이 닥쳐도 사람이 많을수록 좋으니까요.
그럼 부탁드립니다, 웰트 씨.
모두 정말 감사드려요.
조화의 축제가 목전이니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이제 출발해야 합니다.
내가 먼저 동행하겠다고 했지만 꿈의 주인과 맞서야 하니 쉽지 않은 여정이 될 걸세.
페나코니의 분가수장인 꿈의 주인 뒤에는 화합 세력 전체가 버티고 있을 거야. 거기에 스텔라론도 가지고 있으니 최악의 상황에 대비해야 해.
로빈은 둘째치고 썬데이의 태도가 어딘지 수상해. 이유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그때 가서 배신하는 일은 막아야지. 흠, 컴퍼니 사절이 준 증표를 가지고 있을 텐데 그걸 내게 빌려주겠나? 역시. 예상대로 어벤추린이 준 이 칩은 소형 송신기였군. 이 장치로 네 동향을 파악하거나 필요할 때 너에게 연락할 생각인 걸세. 이런 상황에서 도움이 되리라곤 상상도 못했군. 컴퍼니와의 협력은 가족을 견제할 방법이 될 거라고 했던 말 혹시 기억하나? 협상의 결렬은 가족이 스텔라론을 건드리겠다는 뜻이나 마찬가지고 그건 그 사절이 바라던 돌파구라네. 그때 난 이 송신기로 컴퍼니에 메시지를 전할 거야. 이젠 모든 건 어벤추린이 무사하느냐에 달렸네. 하지만 컴퍼니에는 전문 감시자가 존재하는 데다 그자는 전략투자부의 주요 간부이니 정보를 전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겠지.
행운을 빌게, 웰트.
그래, 너희도 조심하길. 혹시 무슨 일 있더라도 내 걱정은 말고 반드시 스텔라론을 봉인하게.
죽음도 불사하다니 진정한 영웅이군. 아무리 꿈의 주인이 결백하다 한들 가족은 이미 뿌리부터 썩었어. 난 미하일이 저지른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거야. 부디 그에게 행운이 따르기를.
갤러거 씨, 저희에게 하실 말씀이 남아있지 않나요?
왜 그렇게 생각하지?
출발하기 전 차장의 소식을 알아봐달라고 부탁한 무명객은 총 세 명이었어요. 라자리나 씨와 티아난 씨에 관한 건 들었으니 이제 레그워크 씨만 남았죠. 제 추측이 맞다면 저희님이 그를 만난 적이 있어요. 그렇죠?
하, 만났다고 할 순 없지만 답은 뻔하지 않나? 전에 힌트를 확실하게 줬을 텐데. 난 은하열차의 답을 받은 후부터 계속 너희를 주시해왔어. 너희가 세계를 연결하기 위해 노력한 것도 알고 있지. 그리고 지금은 무사히 여기까지 와서 실력을 증명해냈고. 은하를 다시 누빌 수 있게 열차를 고친 사람이 히메코 씨인가?
맞아요.
그리고 여기 젊은 두 무명객은 남다른 과거와 비범한 실력을 가지고 있군. <laughs> 기운이 넘치네. 그 폼폼이라는 차장에게 대신 안부를 전해줘. 그의 친구가 술에만 취하면 열차에서의 나날을 이야기하곤 했다고 말이야. 마지막 무명객은 출발했다가 멈춰섰어. 그리고 다시 출발해 한 바퀴를 돈 후 결국 원점으로 돌아왔지. 그는 마지막 순간에 내게 은하열차를 찾아 미래의 무명객에게 초대장을 전하라고 당부했어. 그리고 그는 선물을 하나 준비했지. 오직 개척의 후예를 위한 진정한 유산 말이야. 따라오게. 이제 그게 다시 빛을 볼 시간이 됐으니.